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네팔의 카르키 형님네 집이고요. 지금 시간이 오전 6시인데 벌써 일어났습니다. 이게 아침에 해가 뜨니까 동네 새소리에 동물 소리에 짐승 소리에 거의 뭐 돌비 서라운드로 귀에 때려박더라고. <laughs> 아침에 안 일어날 수가 없어. 지금 아침 산책을 나왔고요. 공기가 선선하게 좋네. 네팔 시골 감성 분위기 좋죠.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네팔 하면 또 히말라야 아닙니까? 히말라야. 그렇다고 다른 전문적으로 산행하시는 분들처럼 3일, 4일 막 일주일씩 이렇게 하는 건 사실 좀 <laughs> 무리가 있고요. <laughs> 일정도 무리가 있고 체력도 무리가 있고. <laughs> 히말라야가 워낙 큰 산맥이라서 이 네팔 전역에 걸쳐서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도 갈 수 있는 가까운 트레킹 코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짧은 코스로 아마 한 1박 2일 코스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늘 가서 트레킹하고 내일 뭐 돌아오는 뭐 그 정도 일정이 될 것 같은데, 제가 가까운 곳이라고는 했지만 네팔이 기본은 몇 시간입니다. 몇 시간. <laughs> 이동하는 데만 몇 시간이 걸려요. 일단 비슈뉴가 같이 가준다고 해가지고 둘이서 갈 것 같은데, 둘이서 오토바이를 한 대씩 타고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운전하는 사람이나 뒤에 타는 사람이나 그게 각자 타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네팔 히말라야 가는 길을 언제 또 라이딩 해보겠습니까? 제가 아침에 시범 운행을 좀 해보고 괜찮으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길도 길이고 거리도 거리이기 때문에 괜히 이거 운전도 제대로 하지도 못하면서 괜히 설쳤다가 이거 큰일 나는 수가 있거든요. <laughs> 물론 뭐 아시다시피 제가 이종 소형 면허 보유자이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이 오토를 많이 타봤지 기어 넣는 걸 많이 안 타봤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확실히 연습을 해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들어가서 아침밥 먹고 챙겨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Hello. <laughs> 날씨가 근데 이 트레킹 할 날씨가 맞나 이거? <laughs> 왜 이렇게 흐리냐? Hello. <laughs> 귀여운 자식. 숨어야지. 슉. 숨어야지. <laughs> 아침.
많이 드세요.
네, 많이 드세요. 다녀봐. <laughs> 아, 이 나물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늘 타고 갈 오토바이 잠깐 정비 나왔습니다. 정비 맡기고 옷 좀 사러 가려고요. 반바지밖에 없어, 입을 만한 게. 긴 바지 얇은 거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날씨가 꽤나 지금 쌀쌀하거든요. 확실히 네팔은 다르긴 달라. 시장 가서 바지 사려고요.
Department store 있어요. 저기 더마켓 저 백화점 있어요.
아, 백화점 있어요? 오,
거기 가서 사요?
아니요, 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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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데.
아, 근데 예, 오케이. 싼데요.
<laughs> 백화점 비싸.
예. 비싸요.
싼 게 좋아요, 싼 게.
싼 게 보고 여기 또 좀 비싸면 더 싸게도 있어요.
예, 알겠어요. 예.
아는 보고.
청바지도 좋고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약간 이게 주머니 있는 이런 색깔.
예. यस्तो
오, 좋다.
3,000 루피 주고 있어요.
3,000 루피.
네.
아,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너무 비싼.
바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요?
편하고 사이즈도 맞는 것 같고.
그래요. 이렇게 하세요.
오, 괜찮아, 괜찮아.
편해요?
3,000이라 그랬죠?
네. 이거 요 예.
No discount? 다녀봐, 다녀봐. <laughs> 오, 비 온다. 아, 근데 빨래 늘어났는데 큰일 났다.
부가
야, 오늘 트레킹 갈 수 있을란가? <laughs>
이거 조금 짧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색깔이 약간 좀 진한 거 없나? 진한 거?
예.
왜냐면 빨래를 자주 못하니까
के होला भन्नु न भाइ, बस्नु।
네네네.
이 어두운 색깔이 좋아.
के हेर्ने भन्नु त?
네.
때 타도 되는 거.
예.
바지는 괜찮은 거 좋은 거 같은데.
네, 바지는 괜찮아요.
응.
앉으세요. 앉으세요.
यहाँ निक्लिँदैछ यहाँ। के भन्नु त भाइ?
누나가 형님이 멋있다.
예?
형님 멋있다고 누나가 이야기하고.
के भन्नु न?
하하하, 그래요?
<laughs> 예.
के भने?
<laughs> 누나도 멋져요.
예, तपाईँ राम्रो लाग्यो।
<laughs>
उसलाई छोटै हुँदो रहेछ अनि तर ठिकै छ त।
좀 허리가 커요, 아니요?
허리가 커요. 크긴 커요. 오, 이 밴드다, 밴드. 이거 약간 한국 스타일인데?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 good, good.
<laughs> 이쁜 묶으면은 허리도 생각없고.
두껍고.
네. 편하죠?
오, 편해요. 오, 좋아, 좋아. <laughs>
네.
중요한 건 가격. <laughs>
예. 1600라고요.
1600 루피.
네.
1600 루피.
यसमा 100 डिस्काउन्ट 1500 주면 된대.
Discount? 아, 1500.
네.
오, 좋아. 이걸로 할게요. 이거 좋다, 좋다.
이거.
अरू के लान्छ अरे? ऊ ठोकिन्छ बिस्तारै बिस्तारै।
아, 위에.
네.
<laughs> 아! <laughs> 이거 한 개 얼마예요, 혹시?
मलाई देखाउ।
안 팔래? 1500 루피. 아니, 150.
150, 150? 아. <laughs> 오, 나이키다, 나이키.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아. 네.
두 개 할게요, 흰색 두 개.
이거 दुईटा दिनु।
어휴, 오, 저. <laughs> <laughs> 흰색 두 개 150, 150, 300이잖아요.
네. 에, 아, 예, 300 딱 맞아.
200에
아까 1500, 300이면 1800.
1800?
네.
1700?
1800 니?
1700?
네, <laughs> 안 되네.
1700? 묶음으로 샀으니까 묶음.
아, 예.
<laughs> 1700?
여기서 얼마 만나죠?
हुन्छ, 1700 नै दिनु भन्नु भाइ।
1700 주면 더 된대요.
아, 진짜요?
क्रप लाउने कि लामो लाउने?
어, 예.
진짜요?
साँच्चै भन्दैछ।
हँ?
साँच्चै हो भन्दैछ।
अँ अँ अँ।
어।
어!
<laughs>
Good, good. <laughs> Thank you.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laughs> Bye bye.
다 가야 돼, 다 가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비 때문에 위험해, 위험해.
네, 이거. 네, 미끄러우니까. 근데
오토바이가 완전 분해됐어. 애기 엄청 타고 있다.
<laughs>
<laughs>
기어 있는 거는 안 운전해 봤어요?
해봤는데 면허 시험 칠 때 기어 있는 걸로 하거든요.
예. 아, 305.
300cc짜리로.
그러면 이거 괜찮아, 편해요. 안 타보세요.
근데 오토만 계속 타고 다니니까 익숙하지가 않아.
네. 어, 오토만. 아, 배워야 돼요.
배워야 돼, 배워야 돼요.
아, 제일 앞에 1, 그 다음에 뉴턴,
아, 1 뉴턴, 2, 3, 4까지 있어요.
5까지 있어요. 헬멧.
오케이, 한번 타볼게요.
네. 조심해, 형님. 추위 안 줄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laughs>
저 쭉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नमस्ते.
नमस्ते।
<laughs> Hello.
Hello hello.
<laughs> 지금 혼자 라이딩 나왔는데 탈만한 것 같은데? 근데 또 동네에서 타는 거랑 또 먼 길 또 막 산길 막 꼬불꼬불 가는 거랑 또 다르겠지. 확실히 또 제가 이종 소형 면허 있는 남자라서 그런지 좀 탈만하네요. <laughs> 출발. 오! <laughs> 멋지게 입었는데요? 놀러 가는 기분 냈는데.
네.
<laughs> 확실히 또 제가 이종 소형 면허 있는 남자라서 그런지 오토바이는 하나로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예.
<laughs> 비가 안 와서 괜찮겠죠?
네.
날씨가 좋다 다행히.
네.
<laughs> 준비 완료. 됐어요?
네.
훌쩍. <laughs> 천천히 조심해서 갑시다.
예.
야, 길이 계속 이렇네. 공사 중이라서 맞죠?
네.
잠깐 휴식 시간. 꽤 큰 도시에 왔습니다. 돈부터 좀 뽑읍시다. 콜라 같은 거 마실래요? 콜라. 돈도 생겼겠다 이제. <laughs> 아, 다시 출발. 약간 고산지대 느낌이 난다.
아, 더란 타워, 예.
다란시티. 아, 다란타워. 길이 계속 오르막길이에요. 오르막길.
네네.
계속 고산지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Hello. धरा के अरे धनकुटा नाच्तिर हो नि?
공기 시원하다. 공기가 차, 공기가.
네네. 예, पानी एकदम
와, 꼬불꼬불. 저기 다란시티예요.
ए, धरान सिटी हो।
와, 아, 진짜 크다 근데. 와, 저 사람들 안 무섭나? <laughs> 위에 타는 사람들 무서울 것 같은데. 와, 안개. 산을 이렇게 넘어서 왔는데 저 반대편에 여기랑 날씨가 완전 다르다.
맞아요.
저기는 안개가 쫙 자욱했는데 여기는 또 해가 나네.
네.
따뜻하네 여기는. 와, 저 산 사이 곳곳에 집이 있다.
네.
저 사람들 어떻게 올라가요? 걸어서 올라가나?
네. 아니, 도로 있어요.
<laughs> 아, 도로 있어요.
다 도로 가고 있어요.
아, 와, 진짜. 아, 콧물 나와. 오씨, 낭떠러지야, 낭떠러지. <laughs> 거기서 하나 던지면 돼. 와, 저 카메라 하나 놔두고 갈 뻔했다.
아이고,
와, 카메라 깜빡했다. 와, 후, 놔두고 갈 뻔했다. 강이다, 강.
네, 강 있어요, 아래.
와, 이 높은 곳에도 강이 있구나.
딘주레 कट्यो।
와, 머리가 베토벤이 됐는데? 얼마 남았대요?
지금 धनकुटा डिस्ट्रिक्ट। 우리 나간 게는 다른 거 디스트릭이요. 2시간 반 정도?
2시간 반.
네, 빨리 나가면은 2시간인데, 근데 우리 철서 가니까 3시간, 2시간 반 정도.
<laughs> 2시간 반? 야, 큰일 났다. 아직도 2시간 반 남았어.
3시 55.
아, 4시네.
네,
와, 골반이 아프다, 골반이. 와, 힘들죠, 진짜.
맞아요. 근데 <laughs>
너무 힘들 것 같아.
아니, 괜찮아요.
기어 바꾸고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기어 바꾸고, 클러치 잡고, 그냥 스쿠터랑 달라. 아니, 뒤에 타고만 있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얼마나 힘들겠어, 운전하는데. 근데 아직도 2시간 반 남았어. 이렇게 먼지 몰랐네. 와. 한 3시간, 4시간 하면 올 줄 알았는데.
어우, 숨 좀 쉬자. 와, 앞머리가 눌리고 눌리고 날리고 막 난리네. 높은 데 오니까 좋긴 좋다.
네.
아, 공기가 뭔가 좋은 것 같긴 한데 지금 불 피우고 있어서 또 공기가 안 좋아. <laughs> 결국 공기가 안 좋아. <laughs> 괜찮아요. 스트레칭 좀 해요. 스트레칭.
네.
<laughs> 스트레칭 좀 하고 가야 돼 이거.
네.
와.
이런 거 아파, 그죠?
<laughs> 골반 아프고 허리에 목에 어깨.
<laughs>
와, 네.
그죠? 쉬었다가 쉬었다가 가야 되고.
내일 어떻게 집에 가지 내일.
네, 또 쉬었다.
<laughs> 내일 또 문제야 내일이. 버스 타고 왔으면 멀미했을 것 같아. 멀미.
네, 맞아요. 구한 것도 나 이거 있으니까 버스는 이렇게 재미없어요.
맞아 맞아. 와, 막 힘들긴 하지만 오토바이가 더 재밌기도 하고 시원하고 그런 건 있어요.
<laughs> 네, 그러게요. 네.
해 지기 전에 도착할 수 있을까?
그렇죠.
해 지기 전에는 무조건 도착해야 되는데 위험한데.
해야 돼요. 예.
근데 올라오니까 춥다. 아, 저 옷 좀 꺼내 입을게요. 추워서 안 되겠다. 다시 출발. 또다시 안개마을. 한치 앞에 안 보인다. 한치 앞에 안 보여. 오! 조심 조심. 와.
이거 선글라스 빼야 돼.
빼야돼 빼야돼. 안 보여 안 보여. 우와, 함정 카드. 진짜 한 2m 앞에 있는데 안 보여. 진짜 1m 앞에 와야 보여.
네.
아, 진짜 안 보인다. 와. 와, 거짓말처럼 갑자기 맑아졌어.
그러니까.
와, 진짜 신기하다. 와, 비 온다. <laughs> 야, 시원해. 이게 여행이지. 와우. 좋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여긴가?
한 물어봐요.
우와, 하늘 도시 온 것 같다. 하늘 도시. 아, 야, 어떻게 하는 거 딱 들고 계시네.
네.
비옷 사러 왔습니다. 비옷. 도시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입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이분도 사러 왔구나. <laughs> 야, 이거 여행 출발하면서 챙겨왔던 건데, 혹시나 해서 챙겨왔던 건데 처음으로 쓰네. 아니, 가방을 왜 하겠다. <laughs> 둘 다 가방 안 메고 입고 있었어. 오케이, 완전 무장. 오, 저녁에 안 씻어도 되겠다. 이제는 가서 키겠습니다. 카메라 꺼낼 수가 없어 이제. 출발.
와, 저거 우리 구파포카리 가는 거죠?
예, 예, 예.
아, 2890m, 거의 3000m네.
예.
3km 남은 게 아니고 높이가 해발이 2890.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주 많이 나왔죠.
<laughs> 와, 오프로드다, 오프로드.
와, 위에 보세요, 위에.
우와, 멋지다. 오토바이야, 힘내. <laughs> 지치지 마.
이거 엉덩이 너무 아파.
<laughs> 엉덩이랑 허리 살살 녹아요. <laughs>
<laughs> 이거 라이더, 라이더.
라이더, 라이더.
<laughs>
<laughs> 와, 재밌다. 와, 경치는 죽인다, 진짜. 와, 지금 올라가 보고 싶은데 올라갈 힘이 없다.
네.
<laughs> 와, 도저히 둘이 타고 가기 버거워서 잠깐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 도로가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아.
그러네요. 돌돌이 너무 크다.
걸어서 가야 하는 것 같아요.
걸어가도 괜찮아요, 저.
아니, 지금 가.
아, 여기 괜찮아요. 이렇게 여기 가다가 또 길 안 좋으면 내리고 그렇게 해야겠다.
네.
와, 절벽이다, 절벽. <laughs>
아.
구파 파바리? 구파 포카리?
네, गुफा पोखरी.
구파 포카리.
यो माथि
구파 포카리까지는 못 갈 것 같답니다. 길이 좀 이래가지고 한 20km 남았는데 그 전 마을까지 가가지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는 템플 있어요, 템플.
시간도 늦고 해가지고 안 되겠다.
네.
곧 해지겠어, 해지겠어. 와, 너무 멀다 생각보다. 내일 근데 트레킹을 할 수 있을까, 한 시간을? 아니, 왜냐면 우리가 또 내일 또 6시, 7시 안에 가야 되니까.
안 맞죠? 네, 네, 네.
<laughs> 그게 걱정이라서 트레킹 하고 나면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히말라야를 볼 수는 있나 근데?
20분 정도.
보기는 볼 수 있나?
네. 한 시간 걸어야 히말라야 다 볼 수 있대. 여기 무릎하니까.
아, 갑시다 그러면. 도저히 둘이 못 올라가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경치 미쳤어. 거의 반지의 제왕이야, 반지의 제왕. 와, 이거 봐. 예술이다, 예술. 저게 거치고 나면 히말라야 싹 보인답니다. 아니, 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엉덩이랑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차라리 걷는 게 나아. 되게 쇼바가 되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진짜 허리랑 엉덩이가 아파. 여기가 해발 3000m 정도 되거든요. 와, 고산병 증상 제대로 왔어. 숨을 못 쉬겠어.
하, 진짜 이쁘다. <laughs> 아이씨, 나 오토바이 안 타고 오길 진짜 잘했네. <laughs> 이거 타고 왔으면 와, 울었을 것 같은데. 이건 오토바이 진짜 숙련자가 와도 힘든 길이야. 이런 길을 오토바이 타고 올 생각을 했다니. 천만다행이다, 천만다행이야. 고산병, 고산병. 숨을 못 쉬겠어, 숨을. 숨이 안 쉬어져.
오토바이 저기 갖다 놓을까 제가? 같이 걸어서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다 온 것 같은데. 다 온 거 아니에요.
네.
내려가면 또 올라와야 되잖아. 괜찮아, 괜찮아요. 감탄밖에 안 나온다, 감탄밖에 안 나와. 와. 도착! 여긴 것 같아, 여기. 딘주리. 여기 딘주리 맞죠?
네.
아, 되게 엄청 작은 마을이네. <laughs> 야, 집이 거의 한 5채?
<laughs>
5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 여기.
아, 여기.
네, 여기 있어요. 방.
고생했어요, 진짜. 와.
<laughs> 지금.
몇 시지? 몇 시가 봐야겠다. 와, 6시 반이다.
네, 아우.
11시에 출발했나?
우리 집에서는 11시에.
지금 11시 출발했죠? 7시 반 걸린 것 같다.
예.
와, 진짜 고생했어요. 와. 와, 오늘의 숙소.
아니,
나마스테.
네.
나마스테. <laughs> 와, 아늑하게 좋다.
맞아요.
여기 사람들 사는 마을이라기보다는 그냥 다 숙소만 있네.
에이, 숙소 맞아 맞아.
맞죠?
마을 아니에요. 이거 우리 tourist 나온 거. 이거 여기 숙소 숙방.
그런가 보다.
오프로드 रहेछ कि तलबाट।
어우.
우리 방 보고 나올까?
방법도 보고. 아, 그래요. 철저해.
1000원 루피스.
1000루피.
네.
아, 식사 포함이에요?
아, 네.
식사 돈 따로 안 내고?
네, 네. 따로 내고.
따로 내고.
네, 네. 250.
200루피, 250루피.
네, 네.
아, 산장 분위기다, 산장 분위기.
아, 네.
침대가 두 개네?
네.
껴안고 잘라 그랬더만 침대 두 개네.
<laughs> 좋아.
<laughs>
<laughs> 괜찮죠?
괜찮아, 괜찮아요.
네.
Very good, very good. 아늑해, 아늑해. 우와. 와, 죽인다, 여기. 아, 이거 그것만 없었으면, 구름만 없었으면, 안개만 없었으면.
네, 네, 내일 날씨가 지금만은 다 여기 보여. 이거 방 좋아요, 이거 방 좋아요. 어떤가?
두 개예요?
어.
어디가 나와요? 아, 근데 이거 열면 바로 보일 것 같은데? 와.
View
와, 이 view 때문에 이 방 해야겠다. 와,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씻는 걸 어디에 씻어요? 씻는 거.
위에는 물 없어서
네. 아, 뭐 씻어요?
예, 여기 없대요.
물이 있나?
물이.
아, 물이 없구나.
네, 그래서 여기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조금 이거.
괜찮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laughs> 안 씻어도 되니까. 우리 아까 비 맞아서 다 씻었어.
네네.
<laughs> 우와, 미쳤다 진짜.
내일 우리 형님 우리 저기 트레킹 가요. 우리 내일 저기 올라가서 다시 예.
그래, 좋아요, 좋아요. 저까지 올라간다고요? <laughs> 갈 수 있을까?
20분? 아니 없어요. 20분. 이렇게 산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내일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먹읍시다, 커피.
네. 오케이, 오케이.
맥심 가져왔거든요, 맥심.
오, 오케이. 좋아요.
커피 타고 옵시다.
좋아요. 네.
와, 지금은 너무 어둡고. <laughs>
네네네. 지금 제가 티 만들어 주세요라고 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진짜 춥다.
네, 좋아요.
<gasps> 9도다, 9도.
그도요?
9도, 9도.
오.
겁나 추운데? 어제까지만 해도 체감온도 39도였는데 갑자기 9도로 떨어졌어.
이쪽. 자신. <laughs> 다리.
나무자. 아, 엉덩이가 아파, 엉덩이가.
뭔지.
그 먼지가, 와, 먼지.
<laughs>
와, 비까지 맞아가지고 진짜 추워.
예.
저 파카 입고 계셔, 파카.
아, 네. <laughs> यो त्यही भयो होला, 35 क्रस भयो होला यो लगभग।
<laughs>
अस्ति यहाँ 70 वर्षको थियो कि।
यो 38 वर्ष, यो 38 वर्ष 39 वर्ष भन्नु पर्यो।
이 온도는 9도인데 이거 체감은 영하인데. 아, 이게 지금 다 트레킹 길이에요?
네, 가이드 맞아 맞아. 저र्मन하고 한국 사람도 나와서 이거 여기 앉아 여기 잤어요. 아니 여기.
아, 한국 사람 온 적 있어요, 여기?
네, 70세.
딱 한 명.
커피 예, 안맹.
그 두 번째, 제가 두 번째네요.
भन्दैछ। 네.
아,
<laughs> 여기 루트라서 칸첸중가 타고 되면은 이거 루트 알고 가야 돼요, 형님.
근데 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진짜 좋아요. 나도 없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
<laughs> 이거 없으면 어디 자요?
와.
<laughs> 그죠? <laughs>
아, 진짜 비시누 덕분에 진짜 좋은 데 왔어. 진짜 만족, 대만족.
예.
아, 근데 이게 인터넷 안 되죠? 맞죠?
연결해야 돼요.
아, 연결, 그게 있어요?
와이파이 있어요.
와이파이 있어요?
네.
와, 와이파이도 있어요?
네.
와이파이 좋아.
<laughs> 대박.
<laughs> 다 진짜 있어.
와이파이도 있어. 와. 우리 두 밤 자고 갑시다. <laughs> 다녀봐.
<laughs> 이거 매운 거 괜찮죠? 응.
한국 차랑 똑같아요.
그래요?
똑같은 맛이에요.
코리안 चिया जस्तै छ भन्दैछ क्या अहिले।
똑같아, 똑같아요.
<laughs>
약간 쌉싸름한 대추차. 좀 그러면 밥 될 때까지 좀 쉽시다. 신발 다 젖은 줄 알았는데 안, 괜찮다. 양말이 뽀송뽀송한데요.
그래서 많이 비 안 났어요?
많이 안 왔나 보다 진짜.
예, 그쵸.
그럼 그대로 입고 자야겠다.
네.
와, 와, 아늑하다. 와, 좋다. 와. 아, 근데 밤에 너무 춥겠는데요.
<laughs> 이분 다 주세요.
그래야겠다.
해야 돼요.
와, 좋다. 이것이 행복이다.
저녁 맛있겠다. 혹시 냄비도 쓸 수 있어요?
예.
냄비랑 물. 한국 라면 가져왔는데 혹시
아, 그거 이렇게 밥 먹고 먹은 거예요. 예, 예.
쓸 수 있는가 혹시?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혹시나 챙겨왔어요.
오.
<laughs> 지금 약간 추워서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
<laughs> 아, 네네네네. 네네, 자, हजुर हजुर। अनि जाडोमा चाहिँ यिनीहरूले यो यही खान्छ कि?
이 비실집에서 먹었던 거랑 그거죠?
ए, खारे खारे।
무슨 어떤 고기예요?
이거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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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यस
약! 약! 아.
만드는 거 거기 약. 네, 매워. 우리 힘들어.
와, 맛있겠다. 와, 네팔 산에서 신라면이라니.
어디서 샀어요, 형님?
이거요?
아, 예.
이거 아, 태국에서 샀다.
이로.
태국.
이거 네팔도 있어요. 이거 똑같아요.
있어요?
그 department store 가서 하면은 다 있어요.
아.
한국 김치랑 한국 음식 다 있어요.
와, 맛있겠다. 오케이. Try, try. 매운 건데 맛보라고 해요, 맛보라고. Spicy, spicy. 아, no? 조금, 조금. Try, try, try. No? <laughs>
너무 매운.
오케이, 오케이. <laughs> No?
No.
<laughs>
कुराहरू हाल्छ यिनीहरूले स्वास्थ्यलाई।
와.
म त 32 वर्ष त्यति त लागेको छ नि।
साँचो भनेको नै यो त यसै हेर्दा
ओ ओके,
먹어, 먹어.
तेल कम खान्छन्। हजुर हो।
थियो। अनि नुनहरू चाहिँ दालमा सबैमा अब।
ओ 너무 많이 넣네 हामी। 형님 더 조금 많이 드세요.
왜 안 먹어요?
아, 밥, 저 밥 많이 먹어요.
<laughs> 알겠어, 알겠어. 덜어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을 만큼만 두고.
예, 예.
너무 맵죠, 이거?
예, 매우니까 많이 안 먹어요.
맞죠? 맵긴 해, 신라면. 한국 사람들도 매워하는 라면이에요.
네, 네. 그냥 밥 먹으면은 맛있다.
<laughs> 한국 스타일.
아, 예.
와, 야크고기 엄청 질기다.
अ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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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खाँदा पनि त अगाइन्छ कि हामी पनि त्यही हो। हामी पनि एक कचौराभन्दा कहिले खाँदैन होला।
त्यहाँ के के थोरै
देखे पनि अरू अरू खाँदा सबै त्यो अगाइन्छ क्या।
क्यालोरी कम खायो भने।
हो। यसले त गरे छैन त।
बिहे गरेकै थिएन।
छैन।
와,
맛있어요.
यम्मी।
추위가 싹 사라져.
ए ए।
<laughs> 아, 밥 딱 말아서. 아,
그걸 바로 सजिलो काम आउँछ सबैलाई।
와, 잘 먹었다.
ए
깨끗하게 클리어. 오, 배불러.
यहाँ चाहिँ अलिक होला है।
ए
अनि त्यो केले बनाउनु पर्दो रहेछ नि एउटा
다녀와, 다녀와. <laughs> 다녀와. Good night.
없어요.
우와, 별 봐라, 별. 대박. 진짜 이쁘다. 와, 카메라 하나도 안 나오네. 와, 마을 이쁘다.
마을 많네.
아, 이거 고프로에 안 나오겠다. 돌로.
돌로.
와, 물 진짜 차갑다. <laughs> 이거 지하수인가, 지하수?
지하수 같아. 이거 산에서 물 깨끗해요.
마셔도 되는 물.
예, 돼.
오, 시원해. 와, 개운해.
오, 세수는 못해.
<laughs> 와, 머리 감고 싶은데 추워서 못 감겠어, 근데.
추워서.
<laughs> 와, 얼굴 얼 것 같아. 아, 손 얼 것 같아. 아, 얼굴 얼 것 같아. 추운데 너무 개운하다. 진짜 공기가 상쾌한 공기가 느껴져요.
네, 네.
너무 좋다. 와.
형님 내일 여기서 3개, 4개 마운틴 보여.
아, 4개 히말라야.
히말라야 이거 마칼루도 보여. 칸첸중가도 보여. 그리고 에베레스트 조금 본대요.
마칼루 괜찮을까? 에베레스트. 아, 근데 날씨 좋으면 좋겠다.
에베레스트 볼수 있대. 네, 네.
갈까요, 그러면? 춥다, 춥다. 와, 산에서 나오는 물로 씻으니까 진짜 개운하다. 저는 오늘 트레킹인 줄 알았으나 라이딩 <laughs> 재밌게 잘했고요. 내일 날씨가 좋길 바라면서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내 앞에 보기만 해도 아늑해 보인다. 푹 쉬겠습니다. 내일 보시죠. 안녕.